네. 안녕하세요. 전 프로축구선수 서정진입니다. 프로 생활을 십 년 넘게 하고 팀이라는 이런 코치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하성민 대표님께서 또 같이 유소년 축구를 발전을 시킬 수 있는지 좀 같이 해보자고 해서 이렇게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뭐 저도 레슨을 친구들 가르치고 있지만 멘탈적인 거나 심리적인, 옛날 선수들보다 약하기 때문에 일단 그런 거는 강조를 많이 하고, 창의적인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조금 머리를 쓰면서 하라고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 축구선수 윤여명이라고 합니다. 제가 팀코리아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배움을 통해서 뭐 독일도 나가고 그리고 지금 피지컬도 공부하고 있다고 좀 이제 그때 아셔가지고 이번에 대회도 있고 하는데 팀코리아에 같이 이제 어 좀 너도 공부가 될 겸 어 같이 한번 해보지 않을래? 이런 제안을 주셔가지고, 그리고 아무래도 솔직히 저는 뭐 대단한 축구선수는 아니었지만 여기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프로 축구에서도 뭐 백 경기, 이백 경기 이상 뛰시고 네임밸류도 있으신 분들과 함께 하니까 이제 더 동기부여가 되고 좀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어, 팀적인 희생하는 플레이 그런 거를 좀 많이 알려주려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인 축구회장에서 태도인 것 같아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번에 팀코리아 이 기에 어, 새로 합류하게 된 김철호라고 합니다. 지도자를 할 생각은 없었고요. 원래는 원래 없어요. 딴 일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아이들 한번 단체로 이렇게 가르쳐 봤는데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일본 가서 좋은 취지로 하신다 하니 저도 흔쾌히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미드필드에서의 경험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애들한테 짧지만 가기 전까지 최대한 아이들한테 알려주려고 예, 생각 중이에요, 지금. 예. 아, 여기 온, 대회에 온 이유는요, 당연히 음, 우승하려고 왔고요. 그리고 저희 코칭 스태프들이 워낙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뭐 진다는 생각은 하지 않고 왔습니다. 짧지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팀코리아 일 기 아이들과 어, 팀코리아 이 기 아이들이 경기를 하는 날이어서 제가 운동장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팀코리아 이 기 현 육 학년 애들을 선발해서 오늘 일 기 아이들과 친선 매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본 대회 가기 전에 뭐 좋은 경기를 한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지금부터 팀코리아 K리그 레전드 코칭 스태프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K리그 베테랑 미드필더로 활약했던 하성민. 다음으로 팀코리아 일 기 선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손예석, 이상우. 다음으로 이 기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대구 티디엔의 천재형 미드필더 박정만세,
만세.
대전 중앙초의 골잡이 최준석, 동탄 포에스 로이킨 김하온, 대동초 게임메이커 조성준,
어, 하온이. 어, 에이스.
비티에프씨 빗장수비 김현우, 대구 이영상 에프씨 패스마스터 석시우, 인천 연수구청 사이드 체인저 박시윤, 청주 투에프씨 라인브레이커 피재윤, 인천 김영일 에프씨의 육각형 스트라이커 강동윤, 포항 제이엔제이의 만능 수비수 홍승지, 대전 중앙초 육각형 미드필더 이승준,
어, 승준이.
에프씨 스퀘어 만능 미드필더 김동건, 구리, 구미 엘엠의 넘버원 골키퍼 이대윤. 주장 완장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팀코리아 이 기 주장은 박정만세. 앞으로 박수.
우리가 사월 삼일 날 일본으로 떠나니까 형들이 좀, 어, 친선 경기를 통해서 좀 많이 가르쳐주고, 알지? 그리고 이십 분, 이십 분 경기하고 또 드림캠이랑 또 경기를 할 거야. 알지? 어, 지금부터 워밍업 할 거니까 준비해서 나오자. 짧은 시간에 많이 배우고. 오케이, 준비하자. 하자.
예, 간단하게 마실 사람 마시고 이쪽으로 나와서 우리 웜업 하자, 웜업.
일 기 애들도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이 뽑혔고 이 기 선수도 많이 뽑혔는데 아무래도 일 년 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힘이나 스피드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일 기 애들이 좀 살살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애들이 표정을 보니까 와, 진지하게 할 것 같은데. 야, 스트레칭 너네 이거 처음 해봐? 고관절이 굉장히 중요해. 그렇지. 어, 자세 좋다. 그렇지.
이번에 나갔다가
어, 일, 일자로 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맞춰줘.
또 일기 주장이야 또 손녀서. 오늘 어떨 것 같아, 경기 결과?
경기 그냥 이길 것 같은데요.
어? 너네가?
네.
몇 대 몇?
그래도 한 십오 대 영 정도 됩니다.
<laughs> 몰라. 오늘 형들이랑 소감 어때?
형들이요?
어, 봤지 영상?
네.
어떨 것 같아, 형들이랑?
형들이랑 해볼만 할, 아니요.
해볼만 할 것 같아?
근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겨보도록 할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 나 기대해볼게.
네.
알지? 우리 이기 주장 또 박정만세. 그냥 피지컬은 작지만 이 테크닉이랑 또 기술이 엄청 좋은 선수여서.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팀코리아의 주장으로 뽑힌 박정만세고요. 팀코리아 일 기 형들이랑 상대가 안 되더라도 저희 이 기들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꼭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야, 잘 들어봐. 이제 명단 발표할 건데, 어, 경기가 오늘 좀 많아. 알지? 드림캠이라도 너네 전후반 또 뛸 거고, 어, 이기들 뛸 거니까 계속 로테이션을 뛸, 뛸 거야. 이기들 아직 동생이니까, 그지? 어, 잘 이렇게 뭔 말인지 알지? 야, 이거 테스트가 아니야, 알지? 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어, 긴장하지 말고.
얘들아, 명단 발표할게. 자, 지케이 대윤이, 그리고 그 앞에 승지, 오른쪽에 하원이, 왼쪽에 시우, 그리고 그 앞에 두 명 만세, 승준, 아, 승준이, 그리고 그 앞에 성준이, 준서. 전반전 이렇게 들어갈 거야.
삼, 둘, 둘이야.
음.
알겠지?
여기 이번에 여기 선생님 또 이렇게 심판, 네, 초대를 했습니다. 양성한 심판 선생님이라고.
전직 삼 급 심판 양성환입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기로 가야 돼.
일로 와, 나와, 나와, 나. 괜찮아? 어디 아파? 허벅지, 허벅지 좀 있으면 괜찮아. 다리 펴봐.
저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저 자리에. 현우, 현우! 빨리 들어가, 들어가!
현우야, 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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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벌리면서
그렇지. 어.
자신있게, 자신있게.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현우 쉽게 해줘, 쉽게.
애들이 긴장해가지고 몸이 얼었네, 얼었어. 아. 아, 자꾸 이런 경기를 많이 해봐야 돼. 그래야지 성장하지. 가, 가, 준서야, 가, 가, 가.
현우야 수비 밸런스.
오케이, 또 가. 오케이, 또 만서야, 또 와야 돼, 만서야.
그렇지, 밸런스. 그렇지, good, good. 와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이제 살로 바꿔야 되겠다. 그렇지, 또, 또, 준서야, 또 움직여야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good.
준서 해. 바짝 해, 바짝 해, 바짝.
그렇지.
몸싸움해, 그래.
Go!
어.
승지 현우 쳐주지 마, 쳐주지 마.
라인 올려, 라인 올려.
같이 올려야 돼.
앞으로, 앞으로. 만세.
가, 가, 가.
Nice
오케이,
고개 들어.
터치, good
good 터치.
나이스.
터치, good.
오케이, 오케이, 만서야, 잘 봤어, 잘 봤어.
괜찮아, 괜찮아.
하온아, 라인 더 올려, 괜찮아.
그냥 가지 마, 그렇지.
예, 형들이 pressing이 빠르니까 애들이 여유가 없어지는 거야, 이게.
킵.
저 미드필더 누구예요?
오, 좋아, 앞에 저 천천히 차분히, 차분히.
주제?
그렇지, 또, 또 받아야지.
오케이, 준서야, 일 대일 해, 일 대일 해, 일 대일 해.
아, 승준이? 어? 아, 만세.
오케이.
만세구, 만세구. 심플.
또 성준아, 오케이, 승준이. 또 받아, 만서야, 또 받아. 그렇지, 계속 움직여.
그렇지, 나이스.
괜찮아. 네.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승지야, 승지.
그렇지.
때려. 아우.
그렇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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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만세, good. 만세야.
Nice 패스, good.
오케이.
킵! 안 된다, 안 된다. 킵 줘.
좋아.
오, 등졌어. 오.
Nice 커버.
Good, good.
하온이지?
쟤 그냥 가면 안 돼.
하온이가 수비를 잘해. 현우도, 현우도 잘하고, 승지랑.
줘! 천천히.
음, 들어가세요. <laughs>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앞으로 들어온 거야.
대윤아, 신경 쓰지 마.
마크 들어가.
네 거 해. 또 주고.
대윤이 good!
Nice.
주고, 그렇지. 자신 있게.
또 만세야, 만세야.
그렇지.
오케이.
좋아.
오케이, good!
그렇지. Good, good, good. 까지, 까지, 까지.
성주야, 또 가!
현우야.
어, 승지 괜찮아. 원백, 원, 원백 괜찮지?
커버, 커버.
좋아, 승지야! 승지! 좋아, 좋아. 그렇게 일 대일로 묻어! 어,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요?
어, 좋다.
응.
야, 좋아. 지금 생각보다 플레이 굉장히 좋아 지금.
좀 말 좀 많이 하고.
응, 자신 있게. 응.
어, 말 좀 많이 해줘.
어, 네. 이게 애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수비들도 그렇고 미드필더, 뭐 공격수 할 거 없이 개인기량도 괜찮고, 어, 사월 삼일 날 이번에 구마모토 와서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가서 아마 이번에 좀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처음 모이다 보니까 네. 이게 서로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서로가 좀 얘기도 하고 팀적으로 맞춰야 되는데 아직까지 어색하니까 애들이. 응, 응. 오, 쟤, 쟤 어디에요?
동윤이, 형 김영인 에프씨, 쟤, 쟤 좋아.
김영희 에프씨.
오, 괜찮은데?
쟤도 어, 미드필더 다 봐. 상우야, 상우야!
저봐. 그렇지.
오케이.
오, good, good!
오케이, good. 동건이지? 어, 동건이도 좋아.
어우, 야, 야, 야. 야, 야, 야. 그런데 나는
어, 쟤 뭐야?
끌고 간다 막.
와.
아, 귀여워.
좋아, 상우 좋아! 선물하고 이렇게 새로운.
바짝, 바짝 가. 시야 바짝. 그렇지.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하운아, 등대주지 마.
바짝. 가야지. 또 가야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따라가, 따라가.
아, 이거 못 잡지.
야, 시훈이 준비해. 시훈이 준비해.
아, 오케이.
빨리 준비해. 준비, 일어나니까.
잘했다.
어, 우리 한 번 쉬고 드림캠이랑 이따 뛸 거야. 알지? 음, 잘 쉬고 있어. 회복하고.
천천히. 승진이, 승진이 뭐하냐? 잘했어, 성민.
다 같이 가자, 가자.
동생들 또 좋은 기운 준 것 같아서 고맙고, 어, 이기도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했는데 지금 문제가 부상자인데 일본에 가면 아홉 경기를 소화해야 돼, 삼 일 동안. 그러니까 또 미팅을 한번 해보고 연락을 줄 거야. 알지? 어, 너무 수고했어. 일본 잘 준비하자. 알지?
하나, 둘, 셋. 이거야!
와, 씨. 아, 뭐야, 뭐야. 성진이 형 옛날에 여기 옛날에 그 엘엠에스 칠 때. 차렷! 경례! 차렷 경례해서 근데 그다음 안녕히 계세요.
오늘 사월 삼일 구마모토로 떠납니다. 저희가 사월 사일부터 사월 오일, 육일, 삼 일간 일본 구마모토에 걸리는 에프디 국제대회에 참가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또 아이들이 또 보니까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서 좋은 성적을 내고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준서 일로 와봐.
네.
어, 오늘 우리가 구마모토로 떠나잖아.
네.
어때? 각오 한마디.
음, 가서 전승하고 올게요.
전승?
네.
일기처럼?
네.
확실해?
확실하진 않지만 노력해야죠.
어. 오케이, 알겠어.
학교는 서면초등학교고 이름은 김재민입니다.
포지션이 어떻게 돼요?
리더 스트라이커입니다. 다 뛰어.
다 뛰어? All 포지션이에요? 소화가 다 돼요?
미드필더는 많이는 안 해봤는데.
아.
근데 가는데 각오가 어때?
전승하고 싶어요.
전승하고 싶어? 그리고?
설레고 실감이 안 나요.
안녕하세요. 비티에프씨 팔 번 김현우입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아, 이렇게 어, 긴장했는데 지금 어떻게 전승을 해?
네.
가서 한 열 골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에프씨스키어 십 번 김동관이라고 하고요. 각오로 말하자면 쿠마모토 대회 참가하면서 전승으로 목표로 하고 열심히 뛰고 애들과 소통도 많이 하면서 우승으로, 우승을 할 계획입니다.
잘했어. 오케이.
일, 일기 영상 보셨죠?
응.
너무 잘했잖아요, 일기 애들이.
어,
이번에 이기 애들도 어떤 뭐 기대감이 있으세요?
당연히.
네?
당연히.
당연히?
우리가 가니까.
네. 어떤 성적을 거둘 것 같아요?
성적도 좋지만 일단은 애들 음, 성장하고 경험하고 일단 안 다쳐.
성장. 음. 그렇죠, 안 다쳐야죠. 소속팀들이 있으니까요. 네.
할까? 이런 데서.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경기 뛰는 거 있잖아. 굉장히 책임감 갖고 해야 돼. 일기 애들은 진짜 어떻게든 잘하려고 하고 보여주려고 해. 근데 너네는 지금 그게 아니야. 놀러 온 거 같아. 근데 니네 지금 이렇게 하면은.